안녕하세요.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피그마사에서 나온 애니메이션 도로로의 주인공 햐키마루입니다. 네. 제품 구성부터 한번 보고 가시죠. 일단은 이런 소체 하나 있고, 검, 팔에 달 수 있는 검 두 자루가 있습니다. 이렇게 양팔에 검 장착할 수 있고요. 그리고 그냥 일, 일반적으로 그냥 손에 들려줄 수 있는 검 하나 있고, 그리고 의족, 다리에 달 수 있는 검 하나 있고요. 손가락 파츠는 하나, 둘, 셋, 네 개. 네 개 손가락 파츠 있고요. 그리고 헤어, 앞머리 헤어 하나 있고요. 얼굴 두 개, 얼굴 표정 두 개가 있습니다. 이게 하나는 이렇게 분노한 헤드 하나 있고, 그리고 한쪽에 의조, 의수를 하나 물고 있는 헤드 하나 있고요. 그리고 피그마 기, 기본 구성품이 이 베이스들, 베이스 스탠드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. 제품 보관하는 지퍼백 이렇게 있습니다. 이 제품 자체는 나온 지 좀 됐어요. 근데 제가 처음 너무 제품 자체가 좋아서 좀 소개해드리려고 가, 가지고 나왔는데, 일단 이 작품 자체가 이제 요괴들한테 태어날 때 사십팔 개 몸의 신체를 빼앗긴 그런 주인공의 이야기예요. 그래서 일단 의수가 이 양쪽 팔이 없기 때문에 이 양팔은 다 의수입니다. 이렇게 보시면은 다 의수로 돼 있어서 이렇게 칼을 장착한 의수고요. 다리도 이쪽 보시면 색깔이 좀 다른데, 이쪽 다리는 이제 사람의 다리, 찾은 다리고요. 이쪽 다리는, 다리는 의족, 의족입니다.
이게 색깔이 좀 차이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좀 특이해. 팔이 좀 특이하고, 그래서 일단 기본 가동은 이 돌아가는 건 다 되고요. 뭐 팔 움직이는 건 좀 제약이 있습니다. 이 정도는 제약이 있고, 팔 움직임, 팔목도 잘 움직이긴 하는데 팔 이게 이 부분이 다 천재질이 아니라 플라스틱 연질로 돼 있기 때문에 이게 움직이 이렇게 좀 움직이는데 좀 제약이 있어요. 이 가동 범위에 좀 제약이 있기 때문에 이 정도는 아셔야 되고, 그리고 팔, 다리, 다리 이 정도 굽히는 거 다 이 정도로 대-, 돌아갑니다. 쫙쫙 벌려지기도 가능하고, 이 보시다시피 이 칼은 빠지고요. 이런 식으로 탈부착이 가능합니다. 탈부착 가능하고, 이 다리도 이 팬티만 입고 있는데 지금 남자애라서 이런 식으로 다리 가동은 생각보다 다리 가동이 더 나을 거예요. 조금 더. 하지만 역시나 이 연질 재질의 파츠 때문에, 옷 때문에 지금 가동 범위가 제약이 되죠. 어느 정도. 그리고 머리는 확실히 다 돌아가, 돌아갑니다. 이거는 어떻게 안 돌아갈 수가 없어. 다 돌아가고요. 머리카락도 이런 식으로 여기 볼 조인트 때문에 이게 이렇게 가동이 됩니다. 머리카락도. 머리카락도 가동이 되고요. 이 기본 원래 극중에도 되게 무표정인 얼굴이 많이 나와요. 이 표정을 자, 가장 많이 짓고요. 극중에 원래 얼굴 피부 가죽이나 이런 부분들을 다 잃었기 때문에 이 캐릭터가 갖고 있는 표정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. 왜냐면은 웃는 거나 뭐 우는 감정을 잘 못, 몰라. 이제 모든 걸 잃어, 잃었기 때문에 그런 감정을 잘 모르고, 그래서 분노하는 장면이 많이 안 나올 거예요. 뭐 슬픈 장면도 있는데 분노하는 장면이 많이 안 나와요. 그리고 옷 도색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좀 이 도로로의 상징인 이 문양이 참 잘 들어가 있어요. 하얀색으로 이렇게 참 잘 들어가 있고, 피그마가 역시나 좀 헤드 조형을 좀 잘 뽑는 것 같아. 극중에 이 얼굴형이나 이런 눈매, 코, 입 부분을 좀 잘 표현해 주는 것 같아요. 피그마 제품들이 그게 강점이에요. 다만 이런 재질, 옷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, 이거 보시면은 이렇게 다 떨어지죠? 이런 부분들이 다 연질로 돼 있는데 이 부분이 좀 가동을 위해서 이런 부분은 희생을 한 겁니다. 어쩔 수 없이. 이렇게 보시면은 연질이라서 부러질 일은 없는데 일단은 좀 딱 들어맞는 옷이라는 느낌은 잘 안 들어요. 그렇기 때문에 좀 그, 그런 부분에서 좀 아쉽지, 잘 만든 피규어 같아요. 옷, 이 흩날리는 표현도 잘 돼 있는 편입니다. 그 대신 이렇게 옷이 일체감이 없죠? 다 분리분리, 파츠 분리가 돼 있어서 일체감이 없습니다. 그런 부분은 아쉬운데 이 액션을 취하기에는 이 피그마가 참 잘 나온, 잘 나온 피규어죠. 피그마에서 액션을 취하기에는 가장 좋은 피그마사의 제품입니다. 이런 식으로 꽂아가지고 피그마 등에 이 홈이 있어요. 이 부분에 꽂아주면은 이제 물론 혼자서도 잘 서긴 하는데 워낙 소체가 얇고 무게가 없기 때문에 좀 잘 쓰러지는 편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베이스를 항상 이렇게 해서 받쳐둔 상태에서 전시해 놓는 게 가장 좋아요. 베이스가 없으면 좀 불안해. 힘이 없어요. 이 피그마 자체 소체에 힘이 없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베이스를 항상 고정시켜서 전시하는 거를 추천드려요. 이게 또 넘어지거나 이러면은 이 부분에 흠집이 생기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이렇게 고정시켜서 전시를 해놓는다 생각하시면 됩니다. 액션을 취하기도 굉장히 좋은 제품이에요. 팔을 한번 바꿔볼게요.
이런 식으로 팔 파츠를 바꿔봤고요. 원래 극 중에서도 자기 팔을 꺼내서 싸우는 장면을 많이 보여주기 때문에 이런 액션을 할 수 있도록 잘 만들어졌습니다. 아마 이 제품 사-, 구매하시고 한번 만져보시면은 좀 다른 느낌을 들 거예요. 이런 파츠를 교환하기 때문에. 얼굴도 헤드도 한번 바꿔볼게요. 네, 이런 식으로 의수를 한쪽에 입에 무는 씬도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. 이 제품의 단점이 좀 이거네요. 이 가운데 이 옷 부분이 너무 잘 벌어져요. 그런 부분 빼면은 굉장히 잘 나온 제품입니다. 이게 이쪽이 맞나? 이쪽인 것 같은데? 음, 아, 이쪽이다. 이렇게 해서 보는 거죠. 아이고, 깜짝이야. 이런 식으로 표현이 가능합니다. 그리고 베이스 위에 좀 살짝 띄워서 이렇게 점프해서 달려드는 느낌으로 표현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보시면 파츠도 굉장히 많고, 이 부분은 다리 부분인데 이 다리 부분 칼 파츠를 쓰는 장면은 그렇게 생각보다 많이, 많이 나오진 않습니다. 이 부분은 많이 안 나와요. 어, 제품 자체는 굉장히 잘 나왔어요. 멋있게 잘 나왔습니다.
이게 애니메이션이 리메이크 되고 나서 제품이 나온 제품이라서 이 애니메이션 리메이크한 제품 영상을 보고 제가 이 구매를 했거든요. 근데 잘 샀다는 생각이 들어요. 이번 리뷰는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려요. 감사합니다.